Hot baby. You know what it takes to make a great record, and so does Laura Branigan.
Oh, the night is my world. City lights, painted girl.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엠에스제트의 신상품 모델이 바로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이 다이캐스트 모델 한번 리뷰해볼 겁니다. 솔직히 저도 아벤타도르 SVJ 같은 경우는 상당히 오랜만에 만나보는데, 이번에 또 이렇게 분위기 좋게 내구 조형물하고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이 두 다이캐스트를 한번 같이 리뷰를 찍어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묘하게 또 분위기가 약간 또 이런 모형차랑 이런 내구 조형물이랑 좀 묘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인데, 그래도 이런 좀 멋진 배경을 찾아서 이번에 이런 곳에서 한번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다이캐스트를 리뷰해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이제 한번 개봉을 시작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개봉해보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이 다이캐스트 매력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이 다이캐스트 모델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전면부의 퀄리티도 상당히 훌륭해요. 이런 헤드램프 한번 보세요. 이런 헤드램프도 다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죠. 헤드램프 clear parts나 이런 front lip, 이런 front lip이나 air duct, air intake나 canard wing 디테일도 훌륭할 뿐더러 사이드 미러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줬습니다. 확실히 아벤타도르 모델 특유의 이런 각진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이 다이캐스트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이런 측면부의 바디라인, 이런 측면부의 바디라인 또한 아벤타도르 SVJ 특유의 이런 각지고 날렵한 바디라인이나 그리고 air duct나 그리고 여기 또 SVJ 로고, SVJ 로고랑 이런 카본 air duct 보이십니까? 이런 카본 air duct 디테일도 깔끔하게 재현해줬고, 이런 사이드 스커트나 이런 아벤타도르 SVJ 휠 디테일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 이런 스포일러 parts, 이런 후면부의 스포일러도 다 parts로 해줬죠. 게다가 이런 약간 카본 느낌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런 rear 스포일러도 카본 느낌 재질이나 tail lamp clear parts, 이런 배기티 parts나 rear diffuser나 그리고 엔진룸의 이런 엔진룸 덕트, 이런 엔진룸 쪽에도 air duct 디테일도 깔끔하게 재현해줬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벤타도르 에스브이제이는 이렇게 보시면요, 도어 열리는 gimmick이 있어요. 역시 람보르기니 십이 기통 모델답게 이렇게 scissor door 열림으로 재현해줬는데, 이 아벤타도르 SVJ 이 다이캐스트의 매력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죠. 자, 한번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이 다이캐스트 한번 운전석 쪽 내부를 보시면요, 운전석 쪽 내부 디테일도 훌륭합니다. 이런 steering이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하죠. 이런 steering이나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시트, 시트도 역시 보시면 semi bucket seat로 되어 있죠. 시트도 보시면 semi bucket seat에다가 이런 steering이나 이런 실내 마감도 깔끔하게 재현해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 조수석 쪽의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깔끔했고, 그리고 시트도 역시 세미 버킷 시트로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에스브이제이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솔직히 저도 이 다이캐스트는 개인적으로 처음 만나보는 것이지만 상당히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했고 도어 열리는 기믹이 있는 만큼 내부 디테일까지 완벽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에스브이제이 이 다이캐스트 리뷰 영상에 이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나 밀리터리 시리즈 그리고 매장 방문 리뷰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